안녕하세요. 캠핑닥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어, 쏠라티 캠핑카에 무시동 공기 히터를 예, 장착을 했거든요. 음, 우선 캠핑닥터는 에바스페커 경기 에이에스 대리점이에요. 그래서 에바스페커, 엠디홍, 예, 무시동 히터에 대해서 불편하신 점이나 고장난 부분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을 주세요. 음, 지금 쏠라티 캠핑카에 히터를 달았는데 어, 후면부 우측에다가 장착을 했고요. 음, 그 다음에 배기 라인은 거의 자동차와 예, 배기랑 비슷하게 빼드렸고, 예, 흡기 필터랑 흡기 라인 작업했고요. 그 다음에 연료 라인도 배선과 함께 이렇게 보시면 주름관을 이용해 가지고 예, 예, 연료 펌프까지 예, 깔끔하게 작업을 했습니다. 오늘은 완료된 모습이 아니라 어, 작업이 어떻게 되어지는지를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네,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고요. 음, 아 그리고 또 하나, 어, 지금 캠핑닥터에서는 어, 이렇게 에바스페커의 부품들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엠디홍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최대한 불편함 없게끔 예, 조치가 될 수 있게끔 지원을 해서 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캠핑닥터였고요. 어, 무시동 히터 디투, 디쓰리, 그 다음에 디파이브이, 그 다음에 엠디홍의 디투, 디파이브 예, 장착이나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캠핑닥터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